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출발해서 다대포 해수욕장 일 호선 지하철 좌천역에서 지하철 출입문만 고장나서 다른 문을 이용하라 했다. 부산역에 도착했다. 부산역 지하상가에서 러닝머신 에스알티 타는 곳 에스컬레이터에 갔는데 병익 선생님을 만났다. 뒤서서 부산역에 가서 가까이 가지 않고 천안 아산 가는 곳 에스알티 백삼십육 열차 일반실 탈 때까지 기다리고 병익 선생님이 에스알티 표 주셨다. 진수형이 왔다. 진수 형이 민기는 시간 되면 알아서 절에 간다고 말씀해 주시고 열 시 십구 분이다. 출입문에 와서 뒤에 에스알티 타는 곳이 있다. 에스알티 오 차 타서 잘 보고 에스알티 삼백십육, 에스알티 삼백십육 열차 일반실 타서 구에이석 잘 보고 오 차 구에이석 타고 열 시 이십일 분에 천안 아산에 도착했다. 멀리서 택시 타지 않고 마지막 첫 번째 택시 타서 동네 벚꽃 보고 진수 형, 병익 쌤 같이 찍고 V에서 두 번 찍고 천안 화덕피자 집 가서 어떤 피자 먹고 싶다 하고 피자, 파스타 주문하고 메뉴판 보고 피자 먹고 술병에 올림픽 만두집 철뚜껑 열어서 손잡이를 동그라미 열고 물 먹고 직진해서 버스 타지 않고 외전 삼 번 버스 타서 기차역 내려서 병선생님이 어디 갈래요? 타운형 전망대 간다 말하고 타운형 전망대에 가서 오후 한 시에서 두 시까지 록타할 때 메뉴판 보고 어느 곳 갈래요? 추운데 간대. 너무 추웠다. 그리고 유리바닥 밟고 천안박물관에 가서 사진 지금 하면서 사진 금지하면서 박물관 감상하고 돋보기 보고 관습이 입었고 쉬고 좀 있다가 또 박물관 보고 기차 체험하고 사진 찍고 지하철 늦게 타고 천안 아산역에서 내려서 부산으로 가는 에스알티 열차 삼백사십구 번 열차 일반실 기다리고 네 시 삼십 분이다. 칠 호선 오른쪽에 있다. 에스알티 타서 사 씨석 타고 부산역에 도착했다. 딴 식당 가지 않고 우동집 이 층 가서 먹고 테이블 밑에 테스크 보관함 남기 하지 말고 테식구 보관함 먹은 거 놓지 않는다. 노포 일 호 지하철 타는데 진수형 같이 타서 민기 절 안 온 거 알제 해서 나한테 잡았다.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일요일 봄. 에스알티 삼백사십, 에스알티 백십육 열차 일반실 오 차 오 에이석, 에스알티 열차 삼백사십구, 에스알티 삼백사십구 열차 일반실 첫차 사 씨석. 천안 호두와 우리 손으로 키운 우리밀 우리팥 흥타령 호두과자 주문 안내. 우체국 전국 택배 천안시대 삼만 원 이상 배달. 당일 고속버스나 시외버스로 오만 원 이상 배송. 운송 비별도. 검색 천안 옛날 호두과자 본점을 쳐보세요. 네이버 천안 옛날 호두과자 본점을 쳐보세요. 인터넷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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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오디오오씨 에이알에이씨오엠 각종 답례 행사, 감사 선물, 납품은 별도 상담.
원하시는 문구나 이름을 예쁘게 넣어드립니다. 본점 천안역 동부광장. 주문 전화번호 사공일 오육일 오공공공. 주문 계좌번호 예금주 민동성, 신한은행 일공공 공삼공 일이삼 사삼이, 국민은행 사오이구공일 공사 일팔이공일사, 농협 삼공일 오일오일 구공공오 이일. 주의! 고객님, 이젠 호두과자도 꼼꼼히 확인하고 드세요. 옛날 호두과자의 앙금맛을 비슷하게 만든 유사 제품에 주의하세요. 호도는 한지, 호두는 한자식의 잘못된 표기이며 호두가 바른 우리말 표현입니다. 품명 흥타령 호두 이십이 슬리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